축구 경기가 끝나고 1분 명장면 모아놓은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영상이 나오겠습니까? 골을 넣은 장면, 기가 막히게 골을 막아낸 장면, 모두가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장면이 나오겠죠. 여러분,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하이라이트, 명장면 모음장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는 유명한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의 인물들이 쭉 나열됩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행적을 구약을 이렇게 요약해놓은 압축판 같은 그러한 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장이라고 부르죠. 근데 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삶에서 믿음의 하이라이트를 요약해라. 한 장면을 뽑아라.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모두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치는 그 장면을 꼽을 겁니다. 100세에 낳은 이 아들, 귀하게 약속을 따라 얻은 이 아들을 달라 하실 때 기꺼이 아들을 주님께 드리려 결단하는 이 장면. 그리고 이 장면은 하나님도 감동하고 지금 우리도 감동하는, 하늘과 땅이 감동한 이 엄청난 믿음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아 그렇지 하고 우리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이제 믿음으로 이삭은 하고 이삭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이삭의 삶에서 믿음의 하이라이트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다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모리아산으로 올라갈 때 이삭의 나이가 갓난쟁이거나 혹은 아주 어린 유년기 나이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청소년기 이상으로 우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나무짐을 지고 산을 오를 수 있을 정도의 건장한 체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 한다? 충분히 반항하고 충분히 저항할 수 있는 그런 나이입니다. 그러나 곱게 자기가 제단 위에 아버지에게 포박을 당하고 누워서 그렇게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지려고 했던 그 장면이 아브라함에게도 믿음의 장면이지만 이삭에게도 또한 엄청난 믿음을 드리는 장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우물을 판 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삭을 생각할 때 아, 이 장면? 아, 이 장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믿음으로 이삭은 이삭이 장차 있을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를 축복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죠. 어떻게 축복합니까? 하나님이 태중에서부터 작은 자가 더 커질 거라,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서보다 야곱에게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이어가는 것에 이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미 이 리브가의 태중 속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과 약속이 아니었어도 지금 에서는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취해서 충분히 부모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야곱에게 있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에서의 삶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받기에는 어려운, 굉장히 좀 말씀과 어긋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과 어긋나게 누구에게 그 유업을 넘겨주려고 했었냐면요, 에서에게였다는 거예요. 근데 에서에게 그래서 사냥해오라고, 사냥해서 고기 잡아오라고, 그걸로 별미 만들어서 나 대접하라고, 그럼 내가 너희 축복하겠다 했을 때 이 짐승 잡으러 나갔을 때 이 얘기를 리브가가 듣고 야곱이 변장시키죠. 야곱이 변장하여서 목소리 이 형 목소리 흉내내면서 아니에요 저 에서예요 이러면서 이 아버지가 이 아닌 것 같은데 만졌는데 막 털이 복실하게 만져지니까 아 맞나 아닌가 긴가민가 하다가 이 축복한 그 장면. 여러분 그 장면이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해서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였다. 이 본문이 이삭의 믿음의 하이라이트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명백한 야곱의 실수이고, 그리고 헷갈려서 이것 때문에 나중에 야곱과 에서가 이제 박터지게 싸우고 야곱은 이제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도망가고 먼 여정을 떠나게 되는 그런 복잡한 사건이 시작되는 거죠. 근데 왜 이 사건을 삶에서 한 가지로 꼽았을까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넘어가 보면요, 야곱, 믿음으로 야곱은 여러분 얼마나 믿음의 하이라이트가 많습니까? 야곱을 생각할 때 대표적으로 어떤 명장면이 생각나시죠? 베델에서 사닥다리가 나타나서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했던 그 베델 사건, 사닥다리 사건, 혹은 뭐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고 환도뼈를 다쳤던 뭐 그 사건, 대표적으로 그런 몇 가지 사건들이 야곱의 일생에 굉장히 많습니다. 야곱을 딱 생각했을 때 이 장면? 이 장면? 이렇게 생각할 만한 장면이 있죠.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장면이 아닌 다른 장면이 나옵니다. 나중에 바로 앞에 섰을 때 자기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합니다. 한 문장으로 자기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진짜 굴곡이 많은 삶이었어요. 속고 속이고 뺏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삶 속에서 그 믿음으로 야곱은 하고 딱 한 문장으로 뽑는 게 뭐냐면, 믿음으로 야곱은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했다. 여러분 이 축복하는 장면이 뭐냐면 요셉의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거든요. 원래는 장자가 오른손에 축복을 받아야 되고 바꿔가지고 차자가 장자의 축복을 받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몰랐죠? 이 장면 사실 잘 많이 모르십니다. 왜냐하면 설교 가운데 자주 언급되는 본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믿음장에서 명장면장에서 요걸 뽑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왜지? 왜 요 바꿔서 축복한 이 장면, 왜 이 야곱의 삶에 많은 유명한 사건이 아니라 믿음으로 야곱은 하고 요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한 요 사건을 왜 언급하는 거지? 라고 질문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넘어가서 아 그래 뭐지 뭐지 하다가 믿음으로 요셉은 하고 넘어갑니다. 요셉은요 진짜 유명하죠. 어릴 때부터 많이 요셉에 대한 설교를 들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의 하이라이트가 언제일까요? 와, 형제들한테 팔려서 감옥에 가서 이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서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 엄청난 스토리, 이집트 왕자 영화에도 한 영화로 다뤄질 만큼의 굉장한 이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요셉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옥에 있다가 죄수였다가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됐어. 와, 이 장면에서 우리는 박수를 치고 이게 명장면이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이런 어떤 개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형제들이 왔을 때 형제들이 용서하잖아요. 와, 자기를 팔았던, 그리고 자기를 이 부모님과 떨어지게 말리탕에서 고생을 시켰던 이 잔인한 형들에 대한 눈물의 용서. 와, 명장면이지 않습니까?
이런 장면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믿음으로 요셉은 하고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 유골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떠날 것을 얘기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여러분 또 이 사건도 잘 모르셨을 거예요. 이 요셉이 죽을 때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나안 땅에 돌아가게 될 것을 믿으면서, 이집트가 애굽이 무덤이 유명하잖아요. 피라미드 이런 거 유명하잖아요. 이게 다 무덤과 관련, 스핑크스 다 무덤과 관련된 건데 요셉이 총리였기 때문에 좋은 무덤에 안장되고 또 자손들을 위해서 좋은 명예를 가지는 그런 죽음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자기를 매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유골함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갈 때 같이 가라는 거예요. 그 명령을 요셉이 했습니다. 잘 모르실 거예요. 창세기 말미에 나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갈 때 모세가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그때 모세가 요셉의 유골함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기 죽음으로, 자기 죽음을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으로 실제로 모세가 유골함을 들고 출애굽하는 장면이 되게 명장면이고 되게 멋있는 장면인데 잘 모르신다는 거예요. 사실은 요셉하면 다른 게 생각나지 요건 별로 생각 안 난다는 겁니다. 더 멋진 장면들이 많은데 왜 마지막으로 이 요셉의 믿음을 정리할 때 요 자기의 죽음, 매장과 관련된 이 뼈를 묻는 것과 관련된 이 얘기를 언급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믿음의 이 유명한 사람들이 많은데 모세의 부모님이 나옵니다. 이 모세의 부모님이요, 모세를 살렸죠. 근데 모세를 살렸는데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겼다가 그 다음에 나일강에 이렇게 흘려 보내잖아요. 근데 이 숨겼을 때 모세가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잘생겨서라는 거예요, 본문에. 그럼 못생긴 애들은 다 죽어야 되나요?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이 미모의 영광, 얼굴의 아름다운, 너무 잘생겨서 살아남. 못생긴 애들은 다 죽은 거죠. 여러분 이게 어떤 경우에 가능할까요? 부모 눈에 자기 자식 새끼 안 예쁜 사람 있을까요? 고슴도치도 지 새끼는 예쁘다고 합니다. 부모 눈에 안 예쁜 자식은 없습니다. 모든 자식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예쁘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자기 자식은 다 예쁩니다. 모든 부모들이 자기 자식은 다 예뻐요. 근데 자기 자식 예쁜 것보다 세상 대세, 이 바로의 명령이 더 무서운 거예요. 바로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이 어린 생명을 지키려다가 나까지 죽게 되는 그 위협 앞에서, 이 세상 대세의 명령 앞에서 자기 목숨 보존하느라 이 어린 자기로부터 나온 생명마저도 차가운 나일강에, 악어가 들끓는 나일강에 집어던질 수밖에 없는 시대, 암흑한 시대 가운데 이 부모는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왜냐하면 스테반 집사님의 나중에 설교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아이였다고 하거든요. 하나님의 시선과 이 모세 부모의 시선이 같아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눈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아이를 보았을 때 이 아이를 그 죽음에 내몰 수 없는, 그래서 자기 생명을 걸고라도 이 아이를 지키고자 했던 그 부모의 믿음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들을 쭉 읽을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어머니 한 줄로 쭉 믿음이 나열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포인트와는 약간 다른 포인트로 요약되고 그것들이 이어져 오고 있는 걸 볼 때 여러분 이 믿음의 지금 제가 쭉 언급한 이 인물들의 믿음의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한 명 한 명 다 엄청난 믿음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믿음, 하나님이 히브리서에 하이라이트 해놓은 믿음은 약간 포인트가 다르다는 거예요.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세웠고 이삭이 야곱을 세웠고 야곱이 요셉의 자손들을 세웠고 그렇게 모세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모세를 지켰던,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믿음은 내가 얼마나 믿음의 삶을 살았냐, 내가 얼마나 믿음으로 분투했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다음 세대의 믿음을 낳았는가, 내 생명이 다른 다음 세대로 전달되었는가, 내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전달했는가, 다음 세대가 세워졌는가, 이것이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믿음의 포인트라는 것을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집중해서 보시는 믿음은 약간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목하시는 믿음도 동일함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받기 원하시는 믿음도 동일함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히브리서의 믿음의 하이라이트를 계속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개개인이 믿음을 드리고 믿음으로 분투하며 살아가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에 반드시 믿음의 다음 세대, 복음의 다음 세대, 생명의 다음 세대를 낳는 자들로 우리가 살아가게 돼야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히브리서에 쭉 이어서 믿음으로 누구누구는 이라고 내 삶이 한 줄의 믿음으로 정리될 때 나는 누구를, 나는 어떤 세대를, 나는 어떤 것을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한 줄로 정리될 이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루어드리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생명이 나아지고, 우리를 통해 믿음의 다음 세대가 나아지고, 우리를 통해 생명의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것을 주님이 보기 원하시고, 그리고 그것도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